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로프입니다. 왜 안 켜지냐? 방송 중이라서 그런가 봐요. 안녕하세요, 로프TV의 로프입니다. 왜 노래가 안 들리지? 방송 중이라서 그런가 봐요. 어쨌든 제가 이제 드빌을 한다고 소개편을 했는데요. 일주일 더하기 3일 전에 했었는데 제가 진짜 게임의 신인가 봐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가지고 뭐 다크닉스 이렇게 고대신룡, 청룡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바람의 신전에서도 진짜 청룡 얻은 거고 여기 하늘의 신전에서도 소리 들리네. 거의 고대 신룡 얻은 거예요. 네? 약간 중지가 진짜 얻은 거예요. 게임 능력자랑 친구한테 였을걸요? 페어리 드래곤 이었을 텐데 잠깐 끊겼네요. 네. 됐다. 제가 여기에서도 진짜 여기에서 스컬레곤도 얻고 혼돌동에서 다크닉스 얻었습니다. 열심히 해서 이제 얘네 둘을 얻을 거고요. 이제 여기 페어리랑 얘도 얻을 건데 첫 번째 거는 제가 모르고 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얻을 거고 여긴가? 테일 드래곤도 얻을 거예요. 원호의 폭포에서는 에메랄드를 얻을 거고요. 여기서 빙하고룡을 얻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얻을 거예요. 어쨌든요, 제가 이렇게 지금부터 드빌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알 3개가 거의 시간이 비슷한데요. 이게 풀리자마자 영상을 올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드래곤이 부화되면 즉시 제가 키워가지고요. 방송을 하게 되면 할 것은 짜잔, 이 시나리오를 깰 건데요. 제가 지금 어디 보자. 미션 스토리에서 할머니의 노래 38화가 되어 있는데 58화에 가야 되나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미션이 여기 써있는데 서브 미션 아니요. 원호의 폭포 보스 카디모프스 퇴치 2번인데요. 원호의 폭포 여기 있죠? 제가 에메랄드 드래곤을 얻기 건데 카멜레온은 이미 얻었다가 버린 거니까 진짜 2번 하면 39화로도 가고 에메랄드 드래곤도 얻고 환상의 궁합인 것 같고요. 해볼 테니까 나중에 봐요. 로프TV의 로프였습니다. 더 재밌는 드빌 영상으로 돌아오죠. 바이바이.